네, 할렐루야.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 밤에 이제 우리 9살 김하은 어린이 찬양 선교사와 함께 하은이는 방언으로 또 찬양하고, 예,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찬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예, 찬양 가사에 여러분 은혜 받으시길 바라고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가지고 이 밤에 찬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하은이가 한번 인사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9살 김하은입니다.
찬양 가사에 은혜 받으세요.
찬양 가사에 은혜 받으세요.
네, 꽃들도 찬양하겠습니다. 네, 꽃들도 할 겁니다.
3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멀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3 4 8 3 3 3 3 8 4 8 4 3 4 4 4 4 4 3 4 4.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4 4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주 은혜주 은혜주. 네, 아멘. 그 다음 곡은요. 다음 곡은 이제 몇 곡을 좀 더 할 건데요. 다음 곡은 성교한 곡을 여러분 이 찬양 다 아시죠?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하은이는 방언 찬양합니다.
三三八表四表三三表三表二表三表三三表。
십자가 사랑 하시네.
本岁的大的对大的，南天的啦啦，三四三表四三表三表。
모진 고난 핍박이 와도 우리 주는
우리 길을 온 사람은 한 걸음씩 사사병 설병 삼사병세 삼백사병 사병
구원도게 선포하리 주님의 명
사사병
일어나리라. 주님 다시 오라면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의 따라 선교 한국 일어나리라. 주님
사사병 벌써 대다대
아유 잘하네. 따라 선교 한국 일어나리라. 주님 다시 부르며 영원 주님의 명령 따라 선교 한국 일어나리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네, 아멘. 정말 이 나라가 자유 국가가 되고 또한 선교와 한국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겠습니다. 이 찬양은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찬양이고요. 찬양 가사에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분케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3, 4, 4, 4, 4,
한량없는 은혜
그만하면 안 돼? 그만. 아까도 말했잖아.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분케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멘. 이 찬양을 부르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 부르는데 지금 옥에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 생각하니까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하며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할렐루야, 아멘. 예, 이제 마지막으로요. 우리 하은이랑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안 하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 다시 우리 방언 찬양으로 우리 하은이가 캄보디아 <laughs> 방언 찬양을 좀 합니다.
아, 아니다. 3, 4, 8, 4, 4, 4, 4, 3, 4, 4, 4, 4, 4, 4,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3, 4,
좁은 좁은 길, 아멘.
3, 4, 4, 3, 4, 4, 4, 4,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4, 4, 4, 4, 3, 4, 4, 3, 4,
아멘.
3, 4,
영광이 내 주님
3, 4,
나를 맞아주시리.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3, 4,
나는 일어나
3, 4, 8, 3,
달려가리라.
3, 3, 3, 3, 3,
주님 영광 온 땅 덮을 때. 아멘.
3, 4, 4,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3, 4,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는 정말 날마다 정말 이 나라가, 이 한국이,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한국교회가 회개하며 이 나라를 위해서 애통하며 정말 눈물로써 이 나라를 살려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아멘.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3, 3, 3,
아멘.
4, 3, 8, 3, 3, 3, 8, 3, 4, 8, 4, 3, 3, 3, 3,
나의 영광의 내 주님
3,
나를 맞아주시리.
3, 8, 3, 3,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3, 4, 3, 3, 4,
한국말로
3, 3, 4, 4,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한국말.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아멘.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4, 3, 3, 3, 3, 4,
영광의 왕이시라. 내 소원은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소원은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4,
영광의 왕이시라.
8, 야!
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은이하고 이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네, 문재인
방대!
물러가라. 문재인
문재인 물러가라!
예배를 방해하고 교회를 문 닫게 하고 하면 예수님께서 문재인하고 경찰들 다 주사파 빨갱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치킨 매운맛 좀 먹어볼래?
그리고 또 어떻게 한다 그래요?
그리고 예수님한테 지팡이 폭 때린다!
예. 이 얘기는요, 작년에 그 10월 달에 광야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리고
경찰들이 방해를 하고 막 그러니까 하은이가 와서 예수님이 나한테 얘기를 해주셨어. 지팡이로 폭 때리고 그때 치킨 매운맛 과자를 먹고 있었는데요. 치킨 매운맛 좀 먹어볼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학생이 가다 놨잖아.
네.
빨갱이 주사파들이 감옥에 넣어놨는데 예수님이 꺼내준대.
네. 예수님이 보내주신대요. 감옥에서요.
응.
전광 목사님에게 하고 싶은 말 한번 해주세요.
전광훈목사님 보고 싶어요. 전광훈목사님 찬양 틀어주세요.
찬양 듣고 싶어요.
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주님
전광 목사님 사랑합니다. 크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구독, 생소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아, 네. 우리 9살 하은이도요, 이렇게 어린아이들도 이렇게 다 아는 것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한국교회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아직까지도 모르고 있다는 이 사실이 하나님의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고 호세아 선지자께서 말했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서 이 영적 싸움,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오늘 찬양을 몇 곡 이렇게 불렀는데요. 하은이가 9살이지만 특별히 이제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영이 더 맑기 때문에 더 은사를 이제 부어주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방언 찬양을 이렇게 은사를 받아가지고 함께 찬양 사역을 하는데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으로 가사에 많이 부족하지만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고, 전광훈 목사님을 생각하면 참으로 마음이 아프고, 하루속히 전광훈 목사님께서 정말 옥문을 활짝 열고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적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